안녕하세요. 비니의 비니꽃입니다. 네, 오늘 휘핑크림을 만들 건데 제가 이게 영상 하면서 끊겼어요. 제가 잘못 누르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거 다 떼고 다 뗀 모습까지 딱 보여드렸는데 그때 보여드리려 했는데 그때 딱 제가 잘못 눌러버렸죠. 어쨌든 이렇게 다 띄었고요. 네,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섞을 통, 목공풀, 그리고 물, 섞을 것, 그리고 천사점토가 필요합니다. 네, 먼저 천사점토를 꺼내줍니다. 제가 천사점토에만 이상한 걸 넣어놨어요. 이게 뭐냐면 수제 풀점인데 제가 굳을까봐 여기 안에 넣어놨어요. 여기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제가 풀점 안 샀을 때 있었던 거예요. 아, 완전 말랑말랑한데 아깝다 살짝. 진짜 아깝다. 어쨌든 이거? 네, 이거 넣읍시다. 말랑말랑하고 이건 별로 안 말랑말랑해요. 이걸 넣읍시다. 별로 안 말랑말랑해요. 같은 곳에 있었는데 왜 안 말랑하지? 살짝 신기하네요. 일단 조금만 만들고 나중에 더 필요하면 그때 넣으면 되니까. 아, 이거 안 넣었다. 죄송합니다. 일시정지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해버렸네요. 살짝 굳은 걸로 준비해주시면 좋아요. 살짝 별로 필요 안 하니까 하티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럼 초점이 잘 안 맞죠? 바로 불빛 아래여가지고 얘 너무 환해서 약간 환한 것도 아닌데. 네, 이렇게 찢어가지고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물 먼저 넣겠습니다. 물을 이게 한 이 정도 있으니까 이렇게 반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. 일단 이 정도 넣어봅시다. 많으면 뭐 천장도 더 넣죠 뭐. 그래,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일단 이걸 해주세요. 제가 그거 배속하는 거 있잖아요. 빨리빨리 하는 거. 그거를 뭐라 해야 되지? 그거를 하는 방법? 하는 방법 몰라요. 제가 이게 인터넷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올리는 거거든요. 뭐 바비 뭐였더라? 그거 하면 그건 제가 글 짓는 거랑 글 쓰는 거랑 그 글자 그 팻말 하는 것밖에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알 수 있을까요? 있나? 없을 수도 있고요. 없으면 좀 그렇네요. 네, 이 정도 섞어줘. 이렇게 잘 안 나오면 이때 물 조금씩 조금씩 더 첨가해줍니다. 추가해줍니다. 한 펀치로 한 지금 10번 정도 했을 거예요. 아까 것까지 합하면. 이게 너무 비친다. 너무 햇빛이, 아니 빛이 강하죠. 죄송합니다. 그래도 하얀색이어가지고 빛이 강한 거예요. 그래서 뭐 스키 타러 가나 그냥 보드 타러 갈 때 이거 눈이 하얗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쓰는 이유도 있고 뭐 뿌리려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거예요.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저는 화면 안 보고 이걸 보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눈은 나빠지는 것 같지 않아요. 아, 자꾸만 작담이.
길어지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한 이번 주 안에 그 미사사가 도착할 거예요. 미사사 택배가. 그래가지고 그거 영상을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힘들어요. 물을 한 번에 한 펀치로 한 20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양이라면. 한 한 주걱 정도의 양이라면 펀치로 이렇게 눌러서 빡빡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스프레이 말고. 이거 이름 알았는데 또 까먹었어. 이걸로는 한 20번 정도 해주시고 스프레이로는 이 정도 양이라면 엄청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거의 다 돼갑니다. 뭐 대충 이렇게 대충 이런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. 잘 들어보세요. 그러니까 찐덕찐덕 하는 소리가 날 때쯤이면 목공풀을 넣어줍니다. 아니면 앞에 같이 넣어주셔도 되는데 이때 넣어요. 근데 꼭 목공풀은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넣으면 접착력이 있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넣어도 되는데 이 물 때문에 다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. 아니, 없어질 리는 없겠죠? 없어지진 않겠죠, 거의? 쪽쪽, 쩝쩝쩝, 쪽쪽, 쪽쪽, 짭짭 이렇게 묻었어. 제가 불을 끄면 스탠드를 켜야 되는데 스탠드가 제 책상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 때 뻑뻑하지 않으면 성공한 거예요. 근데 이게 너무 뻑뻑해요. 지금.
네, 대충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완성은 됐는데 너무 조금의 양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미사사 오면 그때 더 만들 생각이고요. 어쨌든 만드는 방법은 이렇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제 손에 막 이런 거 막 묻고 물 묻고 막 그래요. 여기 막 이렇게 묻고. 네, 이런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이상으로 미니어쳐 휘핑크림 만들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